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시고 사람에게 생명이라는 존재를 부여하시고 그 생명이라는 존재를 우리가 부여하기 위해서는 아담에게 영적 존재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사람들은 선을 얘기합니다. 여러분은 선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성경에는 선은 악입니다. 부활입니다. 그리고 악은 죄입니다. 세상의 박애주의자들은 기독교가 박애주의 정신으로 전락되면 안 됩니다. 필요는 한데 성경에서 말하는 선악, 그것은 선은 부활이고 악은 죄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부여하신 그 선과 악을 여러분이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보면은 아담에게 하나님의 계명을 주시고 너희가 이 선악과를 먹는 순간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되리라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죽음이라는 존재가 왔는데 죽음은 우리 절망이 아닙니다. 죽음의 문턱을 넘어서면 그때부터 영생이 시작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이 죽음이라는 문제를 육신의 소멸이 아니라 그 죽음을 통하여 우리 영혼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가득 차면 우리는 그때부터 영생의 삶이 시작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죽음에는 없어지는 죽음과 없어지지 아니하는 죽음이 있습니다. 없어지는 죽음은 육신의 끝을 말하는 거고, 없어지지 아니하는 죽음은 영혼이 하나님과 단절되어서 관계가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러므로 아담이 그 생명을 부여하다 예수가 십자가 피 흘려 죽으신 것은 그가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된 아담에게 오셔서 그가 죽을 권리를 가지고 우리 인간의 죄를 죽으시고 그가 살 권리로 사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말씀하시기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이는 죽어도 살겠고 또 살아도 믿는 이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죽음이 겁납니까? 그러면 죽음을 우리는 겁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을 우리가 소유해서 이 죽음의 문턱을 넘어서면 영생의 삶이 시작되는 거 우리는 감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없어지지 않은 죽음이 더 우리에게 큰 문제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도 우리에게 심판을 받습니다. 심판이 부활로 나온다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없어지지 아니하는 죽음을 면했으니 감사합니다. 여러분에게는 없어지지 않은 죽음을 예수 이름으로 면했습니다. 그러므로 영원히 하나님과 영생하시는 그 아버지께 붙어있으면 여러분의 영혼은 틀림없이 영생의 나라에서 영원히 영원히 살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정직하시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에게 주시지, 목사님이라도 소용없습니다. 요령 피고 장난치면 하나님은 관계없습니다. 여러분, 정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이 신실하고 정직하고 겸손한 믿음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므로 예수님만이 영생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 예수님은, 하나님은 영생의 아버지십니다. 아버지라는 말은 나를 지으신 분이요, 나를 낳으신 분이요, 나를 만드신 창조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믿어드리고 안 믿어도 되는 게 종교가 아니라 하나님 우리 아버지입니다. 어떤 아버지? 나에게 영생을 주시는 영생의 아버지가 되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영생의 아버지한테 우리 효도해야 돼요. 영생의 아버지를 잘 섬겨야 돼요. 영생의 아버지 잘 따라야 돼요. 영생의 아버지를 무시하고 여러분이 신앙을 소유할 수 있습니까? 목사님들 너무 요령펴요. 목사님들 너무 진실이 없어요. 저도 목사지만 우리 한번 한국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 한번 진실해 봅시다. 정직해 봅시다. 겸손해 봅시다. 그러므로 성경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령의 후원을 받아서 그 성경이 터득 뛰어서 읽는 거 문제가 아닙니다. 성경이 성령의 감동으로 알아지고 터득 뛰어들 때 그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영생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 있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 인간의 어떤 확신적인 신념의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신뢰하고 그 말씀을 따르고 그 말씀이 나에게 명령으로 적용이 돼서 명령의 말씀으로 들을 때 그 말씀이 나에게 영생의 말씀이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주님을 만나십시오. 하나님을 경험하십시오. 하나님은 관념적인 분이 아니고 그분은 우리에게 영생의 아버지시니까 여러분 영생의 아버지를 잘 만나서 죽음의 문턱을 넘어서면 우리에게 영생이 시작되니까 영생의 아버지를 잘 만나서 여러분 일생이 죽음 뒤에도 하나님의 나라의 영원한 영생이 시작되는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저는 죽음이 겁이 나잖아. 준비됐으니까. 나 죽여! 그러면 영원한 영생이 들어갈 테니까 죽음을 겁을 내는 사람은 진짜 하늘나라의 소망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우리 천국의 값어치를 좀 압시다. 천국의 값어치 말입니다. 천국의 값어치를 얼마나 여러분 생각하고 계십니까? 천국의 값어치는 세상에 어느 무엇을 주고도 바꿀 수 없는 진정한 영원한 세계입니다. 그날의 영원한 세계가 소유되어서 하나님의 귀하신 축복 은혜와 능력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